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. 어, 이렇게 앞에 오늘은 <laughs> 그 이렇게 딱 이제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. 음, 라꾸화분입니다. 라꾸화분에서 제가 음, 이렇게 오늘 택배를 받았습니다. 여기에 우물 낙엽분이거든요. 제가 요 처음에는 이 노란색을 어, 약간 촌스럽다 이런 생각을 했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여기다가 그 다육이를 식재하고 나서 아, 노, 이 노란 분에 심어놓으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사실은 이거보다 그 제가 그 심어놓은 그 사이즈를 사고 싶었는데 그게 딱 하나밖에 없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음, 구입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비슷한 느낌, 어, 여기 라꾸화분 옐로우 계통을 이렇게 좀 모아놓고 싶어가지고 제가 요거를 어, 이렇게 그 초이스를 했답니다. 그런데 어, 요게 그 사이즈가 어, 아주 좀 모든 걸 심어놔도 될 정도의 그런 사이즈는 아니고 그렇다고 또 작은 사이즈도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 코너를 예쁜 아이 이렇게 식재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아, 국민이들 심어 놓은 거 아, 보여드리, 드리려고 했었는데 아, 좀 이따가 보여드려야 되겠네요. 여기 일단 이렇게 그 우물 낙엽분 요게 제가 한번 세척을 했습니다. 어, 세척을 하니까 더 윤기도 나고 더 예쁘네요. 왜냐면 여기 그 번호표가 붙여 있었는데 그게 약간 신경이 거슬리길래 제가 이렇게 세척을 다 했거든요. 그랬더니 윤기도 더 나고 어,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. 어, 예쁘네요. 제가 낙엽분을 좋아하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는 낙엽분은 아니지만 어, 요렇게 요쪽에 그 초연 그 로고도 요렇게 되어 있고 어, 문양이 좀 독특하고 또 요런 색깔이 또 심어 놓으면 의외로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것도 어, 선택을 했습니다. 어, 근데 요 굉장히 어머 웬일이야, 닦아놓으니까 더 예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낙엽분인데요. 요거 이제 약간 쑥색깔 나는 그런 느낌의 낙엽분입니다. 요거 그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 가지고 구입을 했는데, 근데 요것도 식재를 해놓으면 어, 예쁠 것 같으네요. 어, 느낌도 굉장히 좋고 어, 예뻐요. 그래서 요것도 어, 그리고 어, 제가 요거 요거는 심기가 되게, 저는 이렇게 입구가 좀 요 정도 되는 좀 넓은 게 어떤 걸 심어도 참 좋더라고요. 심기도 좋고. 근데 요거는 이렇게 색깔이 되게 예쁘게 요번에 빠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리고 요것도 요거는 아 지금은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이게 실물이 굉장히 예뻐요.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그렇게 잘 빠졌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음, 여기 어, 요것도 여기 문양이 되게 독특하고 낙엽이 되게 예쁘죠. 그래서 요거 어, 좀 작은 사이즈이지만 요 작, 사이즈는 작아도 입구가 넓어서 어, 뭘 심어놔도 괜찮을 것 같아서 요것도 요번에, 그리고 요거는 좀 가격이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착해요. 그래서 요렇게 제가 어, 구입을 했답니다. 여기 또 요거 두 개. 아, 요게 이런 낙엽분들 요런 색, 그 색감을 좋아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요게 쪼르륵 네 개가 이렇게 왔네요. 어, 여기 그 조그만 코노 아이들, 어, 아니면 얼굴 하나짜리들, 요즘에 코노 뭐 그런 아이들은 그 조그만 얼굴 사이즈 하나 이렇게 파는, 판매하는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. 어, 거기에 이렇게 하나씩 심어 놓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이실까요? 이렇게 네 개. <laughs> 그리고 어, 여기, 여기 어, 독특하죠? 여기도 낙엽분, 음, 낙엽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이게 작업하기가 굉장히 이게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그리고 다 이렇게 하나하나 손으로 빚어서 만드신 거기 때문에 똑같은 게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어, 어, 그리고 세상에 오늘 저 그 작가님께서 그 음식 솜씨가 굉장히 좋으세요. 근데 어, 열무 물김, 물김치 그거 제가 오늘 그 영상을 찍고 먹으려고 했는데 저희 아들이 상큼하고 맛있다고 배고프다고 빨리 달라고 막 그래서 영상을 못 찍고 일단 아이, 아이하고 펴, 퍼가지고 어, 밥 바로 해가지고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진짜 어, 저 그 음식점도 많이 다녀보고 하지만 진짜 이런 김치는 진짜 맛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. 굉장히 맛있었, 맛있어가지고 어, 귀하게 느껴지고 감사하고, 사실 친정 엄마가 해줄 법한 그런 반찬인데 어, 작가님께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어, 김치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, 좀 괜히 또 그런 것 같고 그래가지고 예, 마음만 전달하는 걸로 할게요. 어, 요거 제가 어, 먼저 번에 하나 요 비슷한 게 있어서 심어 놓으니까 굉장히 귀엽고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도 그냥 하나 놓는 것보다 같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, 요거 근데 굉장히 작아요, 사이즈가. 그래서 요것도 그냥 얼굴 하나 있는 그 빌로봄을 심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에는. 그래서 이렇게 구입을 했고, 요거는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네, 요거는 아 그때 여기 요게 문양이 되게 어, 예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거 구입을 했는데 음, 그냥 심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. 음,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좀 고급스럽고 좀 독특하고 특이한 것 같아가지고 예, 요것도 이렇게 또 보는 거하고 또 식재를 해놓으면 느낌이 확 틀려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이렇게 일단 오늘 이렇게 한번 온 거 함께 살펴봤고요. 아, 요게 저는 요거하고 요게 정말 요거하고 마음에 듭니다. 음, 여기 식재한 모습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요것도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해서 음, 그 간단하게 어, 라꾸분 음, 제가 이렇게 라꾸분에 빠질 줄은 저도 상상을 못했습니다. 근데 어, 그 코노 리톱스 뭐 국민이들 다 심어 놓으니까 정말로 너무 이쁩니다. 어, 이렇게 오늘 보여드리고요. 어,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지 않나요? 어, 잠시만요. 그리고 제가 잠깐 그 국민이들 심어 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저 뒤에 보이실까요? 제가 국민이들 심어 놓은 거 어, 금방 가지고 왔는데 어, 전부 다 코노 리톱스만 심어놨다가 제가 이렇게 국민이들을 몇 개 심었습니다. 요번에 식재한 거 여기에 아이고 옥상에서 그 있, 있던 아이인데 너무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여기 버스, 어, 스카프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식재를 했거든요. 잘 보이시나요? 어, 근데 어, 생각외로 굉장히 예쁩니다. 이렇게 색깔이 여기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또 여기 있는 색깔하고 너무 잘 어울려서 네, 이렇게 어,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음, 어, 이거 심어 놓은 지가 어, 하루? 이틀? 어, 이틀밖에 안 돼가지고 요 아이를 아직 물은 첫물을 주지 않았거든요. 네, 어, 너무 예쁩니다. 이거 실물을 보셔야 되는데 진짜 여기 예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심어놨고요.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요거 별의 눈물인데 별의 눈물이 그냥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 좀 상태 안 좋은 아이들은 이렇게 제가 <laughs> 그, 그 라꾸분에 이렇게 식재를 하거든요. 근데 여기 아직 그 물을 안 줘서 그런가 아이가 워낙 상태 안 좋은 아이를 심어놔서 그런가 막 썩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 어, 예쁩니다. 그냥 화분에 심어졌을 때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어, 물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보여드릴게. 아, 요거는 제가 요, 요거 보여드릴까요? 요거 이렇게 보시면 제가 노란 거를 왜 좋아하게 됐냐면 이렇게 식재를 해놓으면 아이가 굉장히 돋보이고 예쁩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노란 화분을 이렇게 좀 같이 놓으려고, 예, 어머 이게 보니까 그 요즘에 그 송화가루 막 이런 거 엄청 날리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조금 이거 한번 닦아줘야 될 것 같으네요. 이렇게 해서 어, 이렇게 국민이들 지금 심어 놓은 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잠깐 가지고 나왔는데요. 요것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, 굉장히 예쁘죠. 예. 어, 요 분이 위로 색깔 같은 것도 그렇고 되게 잘 어울리네요. 여기도 좀 속색이던 아이인데 어, 오늘 비를 마칠 차라리 마치는 게 나을 것 같으네요. 여기 영상 끝나고 나서 제가 옥상에 좀 갖다 놔야 될 것 같으네요. 다행히 비가 막 팍팍 쏟아지는 건 아니어서 좀 대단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국민이들도 심어도 예쁘다는 거, 예, 보여드리면서 오늘 어, 한번 라꾸화분 어, 보시려고, 보시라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저는 이 영상을 마치고 어, 아이들 비좀 맞춰야 될 것 같으네요. 어, 어, 앞에 막 굉장히 두서없이 정신없이 이렇게 차려졌네요. <laughs> 어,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, 행복하시고요. 다음에 또 좀 새로운 모습, 아, 항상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또 쉽지는 않네요. 하여튼 다음에 어, 만나 뵐게요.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. 다음에 봬요. 안녕.